자, 이제 육 장을 보시면 이 환이 입이면 아심이야언을. 이 환자는 돌아, 돌아갈 환, 돌아올 환자예요. 그러니까 이 포공이란, 사실은 포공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쓴 건데, 그 사람이 지금 내 집 앞을 지나갔어요. 간, 갔는데 이 환이 입이면, 갈 때는 안 들렀을지라도 네가 돌아오면서 우리 집을 들르기만 한다면 아심이야언을, 내 마음은 참 기쁘거늘, 내 마음은 참 풀어질 것이거늘, 환이 불립하니 돌아올 때도 들어, 들어오지 않으니 부난지하로다. 부, 부는 잘못됨이에요. 잘못됨을 알기가 어렵도다. 일자지려면 비아지아니라. 한 번이라도 네가 들어온다면 나로 하여금 아주 편안하게, 내 마음이 아주 응어리진 게 풀어져서 편안하게 될 것인데 그걸 그래 안 해주느냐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부야라 화는 반이요, 돌아올 반자고요. 이자는 기쁠 열자로 해석을 합니다. 지는 편안할 안자고. 언 이지 왕자의 기 분립 아문의 언니와, 내가 갈 적에는 이미 우리 집 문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 않았거니와, 당 환희입이면, 당자는 혹시, 한 당자로 표기할까요? 혹시 돌아오면서 들어와 주기라도 한다면 아심유 서곡이 열량하는, 내 마음은 오히려 그 기뻐하기를 바라거늘, 내 마음이 이제 풀리기를 바랄거늘, 환희 분립하니 돌아오면서도 들어오지 않으니 이지심을, 너의 그 마음을 아 풀가득이 지으라. 내가 가히 얻어 알 수가 없구나. 도대체 네 마음을 모르겠구나. 하불일내 견하야 어찌 한 번이라도 와서 나를 보아가지고 사아심 안오와, 내 마음으로 하여금 편안하게 해주지 않는고. 내 마음 한번 좀 풀어주면 안 되겠니? 그런 말이에요.
동시말 시시지차에 동시가 말하기를 이 시가 이 장에, 즉 육 장에 이르름에 기사 이관하여, 그 여기 쓴 문구가 아주 더욱더 완, 느긋하잖아요. 이게 아주 절박하게 막 욕을 싸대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야 푸지기위 참이라. 마치 그가 나를 참소함이, 참소했다는 것을 아지 못하는 듯이 이렇게 느긋하게 글을 썼다 이거죠. 한번 읽어보죠. 이환이 이리면 아심니야오늘 환이 불입하니 분난지야로다. 일자지레면 비아지에니라. 부야라 화는 반이요 이는 열이요 지는 안야람. 언이지왕야의 기불입 아문의 연이와 당환이입즉 아심유 서호기열야언을 환이 불입즉 이지심을 아불거득이지의람. 하불일래 견하이 사심으로 안호압 동시왈 차시지차에 기사이관하엽 약부지 기위첨의람.